Welcome back K AUTO ZONE. 오늘 영상에서는 실용성과 신뢰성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아 온 상용 픽업트럭 2026 기아 봉고 픽업을 아주 자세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봉고는 화려함보다는 현장에서 바로 느껴지는 내구성과 효율성으로 평가받는 차량인데요. 2026년형에서는 기존 강점을 유지하면서도 디자인과 편의성, 그리고 상품성이 한층 더 다듬어졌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기아 봉고 픽업은 전체적으로 단단하고 안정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패밀리 룩을 상용차 감성에 맞게 적용해 더 깔끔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은 크고 직선적인 디자인으로 시각적인 존재감을 강조하며 헤드램프는 시인성을 높이기 위해 디자인과 내부 구조가 개선되었습니다. 범퍼 역시 작업 환경에서의 실용성을 고려해 견고하게 설계되어 있고 작은 충격에도 강한 느낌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전통적인 봉고 특유의 비율이 그대로 유지되며 짧은 overhang과 직선적인 바디라인이 적재 중심의 차량이라는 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후면 적재함은 다양한 업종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내구성이 강화되었고 적재함 도어의 개폐도 더욱 부드러워졌습니다. 전체적으로 2026 봉고 픽업의 외관은 멋을 부리기보다는 일하는 차로서의 정체성을 확실히 보여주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이전 세대보다 훨씬 정돈되고 실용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심플한 구성으로 운전 중 조작이 쉽도록 설계되었고 버튼 배치도 직관적입니다. 계기판은 가독성이 좋아졌으며 주행 중 필요한 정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스티어링 휠은 그립감이 개선되어 장시간 운전 시에도 피로가 덜하고 운전석 시트 역시 착좌감과 지지력이 좋아졌습니다. 소재 자체는 고급스럽다기보다는 내구성과 관리 편의성에 초점을 맞춘 구성이지만 실제 사용 환경을 생각하면 오히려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느껴집니다. 센터 콘솔과 도어 포켓에는 실용적인 수납 공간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어 서류나 공구, 개인 물품을 보관하기에 좋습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된 트림에서는 스마트폰 연동 기능도 지원해 업무와 이동을 동시에 처리해야 하는 운전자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을 보면 2026 기아 봉고 픽업은 여전히 신뢰성 높은 powertrain을 중심으로 구성됩니다. 주력 디젤 엔진은 실용 영역에서 충분한 토크를 제공해 무거운 짐을 실은 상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저속에서의 힘이 좋아 정체된 도심이나 작업 현장에서 다루기 쉽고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 있는 거동을 보여줍니다. 변속기는 부드러운 변속 감각을 제공하며 반복적인 정차와 출발이 많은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적재 시와 공차 시의 밸런스를 고려해 세팅되어 있어 빈차 상태에서도 과하게 튀는 느낌 없이 안정적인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핸들링은 가볍고 직관적이라 초보 운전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으며 차체 크기에 비해 회전 반경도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도 봉고 픽업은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효율적인 엔진 세팅으로 연료 소모를 최소화했고 정비성과 부품 수급이 좋아 장기 운용 시 부담이 적습니다. 상용차로서 가장 중요한 내구성 역시 이미 시장에서 검증된 모델이기 때문에 장기간 사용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다양한 특장 옵션과 바디 타입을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봉고 픽업의 큰 장점으로 개인 사업자부터 소규모 물류, 농업, 공업 현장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2026 기아 봉고 픽업은 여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본 트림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작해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고 옵션을 추가해도 실사용에 꼭 필요한 기능 위주로 구성되어 가성비가 좋습니다. 트림에 따라 가격 차이는 있지만 동급 상용 픽업 시장에서 봉고가 꾸준히 선택받는 이유를 이해할 수 있는 가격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초기 구매 비용뿐만 아니라 유지비까지 고려했을 때 전체적인 총소유 비용이 낮다는 점은 큰 장점이.